접견을 안 하는 원칙에 대해서 피의 사건 있을 때 안 한다라고 하셨는데 윤석열 씨 지금 장소 변경 접견했죠? 보니까 지난
이번에 들어왔을 때는 한 사실이 없습니다.
전에 왔을 때는 했잖아요.
전에는 그 기소가 되고 난 뒤에 다른 뭐 내란 그 관련해서 기소가 된 이후에
뭘 기소, 다른 피의 사건이 없었기 때문에 했다는 건가요? 그때 정진석 실장이랑 대통령실 그 비서실에서 와서 장소 변경 접견을 했잖아요.
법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거는 왜 허용해 준 거고 민주당이 그때 이화영 부지사 할 때는 왜 불허해 주신 거죠?
네, 그 업무 담당 그 부서장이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구치소 건은 구치소장이 답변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건 서울구치소 얘기고 이화영 지사 건에 거기는 왜 해줬고 안 해줬고 윤석열 왜 해줬고 기준이 다르니까.
정진석 그 대통령 비서실장이랑 지금 대통령실에서 왔을 때 장소변경 접견을 해 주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 그러면 그 해준 이유는 무엇이고 그 당시에 장소변경 접견을 했을 때 모든 기록이 지금 다 되어 있나요? 그 소장님께서 답변해 주신 문제 같은데.
기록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 심의를 해서 교도관 회의에 심의를 거쳐 가지고 결정돼서 장소 변경 접견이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규정에 따라서.
아니 특히나 지금 그 내란죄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실도 연관되어 있다는 특히 피의자로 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데 그런 피의자들끼리 그 장소 변경 접견을 허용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잘 납득이 가지 않는데 그게 어떤 경위로 이루어졌는지를 좀 상세하게 밝혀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총무과장입니다. 그 1차 구속 때 1월에 1, 2월에 장소 변경 접견은 그 기소 전에는 장소 변경 접견이 없었습니다. 기소 이후에 피의자가 이제 피고인으로 전환되면서 장소 변경 접견이 이루어졌고 그때 당시에는 추가 별건 피의 사건이 접수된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절차에 의해서 장소 변경 접견이 이루어졌습니다.
별건 피의 사건이 없어서 장소 변경 접견을 했다라는 사실은
제가 알기로 윤석열 대통령 그냥 피의자로 고발한 것만 해도 수십 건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을 다 확인을 했나요? 피의 사건으로 고발된 건이 이 건만 아니더라도 수십 건이 있는 것도 알고 우리 민주당에서 고발한 건도 있고 시민단체에서도 고발해서 피의자 지위에 올라가서 불송치 결정 받기 전까지 있었던 게 수십 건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다 확인하고 피의 사건이 없다라고 판단하신 건가요?
지금 그 2차 구속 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은 장소 변경 접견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란죄 말고도 내란이나 뭐 지금 특검 관련된 죄 말고도 특검 관련된 죄 말고도 피의자로 올라가 있는 사건이 여러 개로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1차 때에는 저희 소에 통보된 사건은 접수된 게 없었습니다.
없었다?
네.
그래서 단 한 건이 있었기 때문에 장소 변경 접견이 허가된 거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대통령실의 특히나 비서실장이나 이런 분들이 내란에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은 장소 변경 접견을 했을 때 좀 문제 소지가 있겠다 이런 판단은 아무도 못 내리셨나요?
그때 당시는 그런 판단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일반 접견이 어려운 상태였고 현직 대통령 신분이었고 해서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회의를 통해서 결정된 사항입니다.
그 당시 회의 기록이 남아 있나요?
네, 남아 있습니다.
그 회의 기록들 저희들이 열람하게 좀 조치를 해주시고요. 장소 변경 접견이 지금 별건 사건이 없어서 그랬다. 이 부분은 사실상 허위에 가깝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민주당에서도 당시에 내란 사건뿐만 아니라 수많은 선거법 위반 사건, 직권남용, 또 정당법 여러 가지 사안에 관해서 이미 엄청나게 많이 고소, 고발을 한 상황이었고 이 윤석열 혐의자에 대해서는 다수의 그런 사건들이 고발된 상황임이 언론을 통해서도 나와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대해서 다른 별건이 없었다는 이유로 장소 변경 접견을 허용했다는 것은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저희들이 회의 기록을 열람을 하고 구체적 사실관계를 또 비공개 회의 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